아니, 강준 씨는 사실 꽃바보로 유명해요.
네.
왜?
룸메이트에서. 그리고 그거 말고도 또 뭐 여러 가지 장면들이 있었어요. 룸메이트에서.
예.
뭐 영어 같은 장면도 유학파라고 다 맨 처음에 이제 서강준 말레이시아
예, 예.
어떡해.
2년 유학파 막 이렇게 되는데 이미 갔다 온 지는 6, 7년이 넘어가지고 다 까먹어서
신경 써야 됐네.
중2 때 간 건데.
이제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자기소개랑 이런 거밖에
남은 건 자기소개뿐인데.
없는데 와서 이게 막혀버린 거예요.
말문이 안 튀어.
안 튀는 거예요.
뭐라고 했대요?
세호 형이 더 잘한 거예요, 저보다.
예. 조세호 씨가?
그리고 또 좀 오해가 있어요.
예.
이 예능을 하다 보니까 앞에 카메라들이 막 열 몇 대가 있다 보니까
네네. 네네.
맞아.
강박관념이 있는 거예요. 이거를 내가 재밌게 살려야겠다.
하얘져.
그래,
아,
예능은 그런 게
그래. 그 예능하면.
라는 그게 너무 커서 아는데 그냥 괜히 모른 척 하게 되고 막 이러더라고요.
있어. 그렇죠.
근데 뭐 사실 헷갈렸던 거는 맞고
음. 예. 꽃바보, 예, 인정합니까? 어느 정도는?
인정해요. 저는 인정합니다.
귀여워. 꽃바보래.
왜냐면
성경 씨가 옆에서 봤을 때 진짜 꽃바보예요?
아니, 바보는 아닌데?
<laughs> 그게 더 싫어.
계산적인 아니에요?
아니야? 아니, 그니까 전혀 있을 수 있는 일 아니에요?
성경 씨 바보는 아니던데. 아예 바보는 아니에요.
바보는 아니에요.
바보인데.
아니, 아니, 근데 억울하다, 되게.
<laughs>
tvN, TV10. 즐거움의 시작, tvN.